자, 오늘은 음, 구월, 잠깐만 화면 공유부터 하겠습니다. 구월 이 주차 신문으로 만나는 기후 이야기고요. 이제 오늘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제 그 이에스지 인플루언스 mkyu 과정 스터디에 대한 공지는 오늘 제가 기후피디 카페를 통해서 어, 할 거고요. 그리고 그 아무튼 일단 수업이 이제 시작되었기 때문에 오픈 챗방에 초대하는 어, 일단 절차를 오늘 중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추석 연휴 동안에 신문이 안 왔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추석 되기 전에 스크랩했던 신문 기사와 어, 또 시간이 되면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있는 어, 그 도움되는 기사들을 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에스지 이야기에 대한 기사인데요. 음, 공기업 이에스지로 새 성장 동력을 찾는다라는 어, 기사가 있었는데, 아침에 제가 그 삼프로 티비에 최태원 회장님 나오신 영상을 잠시 보다가 들어왔는데, 어, 지금 기업들이 이렇게 공기업도 그렇고 또 중소기업도 그렇고 대기업도 그렇고 어, 이에스지에 대한 어떤 마인드 정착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국가의 어떤 정책이 바뀌고 그 국제 정세 트렌드가 바뀌다 보니까 굉장히 각 파트에서 힘든 상황이다. 그렇지만 결국 이에스지라는 것은 그 가장 중심에는 사람을 구하는 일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이에스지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기업들이 정말 사람을 구하는 일인지 아닌지에 대한 관점으로 어, 그 이해관계자에 대한 어떤 네트워킹의 어떤 관점으로 이거를 해석하다 보면 조금 더 어, 그 진정성에 대한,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어, 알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이에스지에 현혹되지 말고 여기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무엇인지에 좀 집중하면서 기사나 또 정보들을 우리 시민 전문가들은 가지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공기업 이에스지로 새 성장 동력을 찾는다. 어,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은 공기업도 그렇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대기업도 그렇고 새 성장 동력, 그러니까 어떤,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는 어, 새로운 출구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아, 입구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어? 황선희님이 제가 아는 황선희님이 아니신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동명이인이신가요? <laughs> 아, 어, 지금 가스공사 도시가스 수소를 섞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수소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라고 해양진흥공사 그리고 한수원, 잠깐만요. 한수원이 공기업의 한국수력원자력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곳들이 공기업들이죠. 한국해양진흥공사 그리고 한국한의학진흥원, 소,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한국전력, 이제 이런 거의 혁신 경영의 주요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한국수력원자력에서는 한수원이라고 하죠. 아까 그게 앞에 있었잖아요. 거기에는 해외 원전 이집트 엘다바 사업 수주 등 해외 원전 수출에 주력하겠다라고 했고요. 한국가스공사에는 탄소 중립 정책에 맞춰 도시가스에 수소를 혼입 적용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한국해양진흥공사에서는 공급망 강화 위해 물류시설의 금융지원을 어, 확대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어, 소상공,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미세 플라스틱 저감 등 사회공헌 활동을 확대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한국전력에서는 무탄소 발전기술 상용화를 위한 연구 과제를 적극적으로 수행할 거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기업들이, 공기업들도 이렇게 지금 여러 여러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기사 내용이겠죠. 자, 이 기사는 제가 왜 가져왔느냐면은 울산시장이 기업 유치에도 땅이 없어 라는 말을 하면서 자금 인력 유출을 막아야 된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그린벨트 해제 시급성을 설명했다라고 합니다. 어, 자, 이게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게 사람 중심의 어떤 경영인지 뭔가 개인의 어떤 그, 그 지역만의 어떤 이권을 위한 건지를 그 관점으로 잘 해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린벨트 짱리엔입니다. <laughs> 네. 어, 그린벨트 풀어서 제이 산업수도 원년을 삼겠다. 이게 어, 지금 우리가 보통 그 지자체의 어떤 그 시장이나 이런 그 뭐지 분들이 임기가 사 년이잖아요. 그러면 사 년 동안에 내가 무언가를 할 것에 초점을 두는지 아니면 정말 이 그 경, 울산 부울경, 그러니까 부산, 울산, 경주 해가지고 여기를 해서 정말 사람이 이롭게 잘 살 수 있는 거에 내가 이, 이걸 기반을 두고 지금 사업을 설명하는지에 대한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그린벨트를 풀어서 일단 그 공장을 많이 짓겠다는 거잖아요. <laughs> 공장을 많이 지어서 어, 그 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리고 자금이 유출 안 되게 하는 걸 막겠다라는 게 가장 큰 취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과연 우리나라가 정책을 펼치는 이에스지의 어떤 기반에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해 보시면 되겠죠? 그런 관점으로 기사들을 이렇게 하나씩 짚어보면 이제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신구 일 위 알레르망 이에스지 경영 강화 했잖아요. 이 기사도 기부를 늘리고 산림과학 숲을 조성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어, 이 꾸준한 사회공헌으로 이에스지 행보에 앞장서고 있다라고 하면서 알레르망 알레르망 하면서 이렇게 계속 기업을 홍보하고 있죠. 하면서 어, 그러니까 전날까지 국외대학의 장학금 기부금을 약 일억 칠천만 원씩을 기부했고 현재까지 집행한 기부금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게 좀 기부금이 많이 늘었던 거죠. 그리고 살, 장학사업 외에도 어, 이렇게 이렇게 뭐 산림조합 지원, 장애인, 어린이, 노인 등 소외 이웃 및 사회적 약자 지원을 이어왔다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뭐 주식을 투자할 때도 그 대표의 어떤 가치에 대한 거를 많이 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이분의 그 이전의 행보를 봐야 되겠죠. 어떤 가치를 가지고 기업을 경영했는지, 그리고 어, 기부나 이런 쪽에 원래 관심을 가지고 했는지, 사회공헌에 앞장섰는지에 대한 거를 좀 짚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관점을 어떻게 평가, 그러니까 그 점검해 보는지에 대해서 어, 이런 기사들을 봤을 때, 아, 알레르망이 이렇게 하니까 우리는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거구나. 그러면 이왕 뭐 구입할 거 이쪽에 있는 친구를 사용해야 되겠다도 물론 좋지만 어, 여러 좀 이렇게 거시적으로 이에스지를 좀 펼쳐보면 그 밖에 리서치해야 될 것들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기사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탄소 중립 이야기. 아까 앞에서도 공기업 혁신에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한 번 더 덧붙이자면 한국가스공사 도시가스의 수소로 혼합해서 탄소 배출을 연 삼백오십오만 톤을 줄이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공기업을, 공기업들이 이렇게 혁신 경영에 애를 쓰고 있다에 대한 어, 기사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한국전력공사도 마찬가지 이 그 맨 첫 번째 제가 읽어드렸던 기사와 기사의 추가적인 기사들이에요. 공기업 혁신 경영에 대한 추가적인 기사들인데 이거는 한전이 어, 기존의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주력 발전 설비를 실증 규모 연, 연구 설비를 바탕으로 무탄소 발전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어, 카본 프리, 어, 탄소 프리도 이 말을 너무 어렵게 쓰죠, 그죠? <laughs> 친환경 암모니아 발전 기술 개발, 가스터빈 수소 혼소 한계 평가 등 연소 최적화 기술을 개발해서 어, 지금 계속 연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선 한전은 다섯 개 발전회사인 남동, 중부, 서부, 남부, 동서발전 등 해서 이렇게 협약했다라는 거죠. 이에스지 경영에는 반드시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사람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제가 여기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삼천포란 말이에요. 구 삼천포 지금 사천시로 돼 있죠. 어, 이 오늘 뉴스 사천을 읽다 보니까 이 기사가 있었어요. 바로 옆에 차를 타고 여기에서 오 분 거리에 십 분 정도 거리에 이 한전이 있어요. 남동발전이 있어요. 삼천포 화력 엘엔지 전환 추진에 사천시 동지역의 주민들이 반발했다는 거예요. 저기 여기 산 삼천포는 지리적 위치상 어, 한쪽으로는 남동발전이 있고 저쪽으로 바, 이렇게 좀 이 건너보면 하동 그 화력발전소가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끼어 있는 어, 지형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기존 삼천포 화력 어, 회처리장의 엘엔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새로 그걸 지으면서 마지막 이제 우리가 화력 발전소를 지으면서 지금 짓고 있단 말 거의 다 지었어요. 지으면서 그 예전에 사용했던 그 화력 발전소에 그 뭐 엘엔지 복합 화력 발전소를 건설하겠다라고 어, 전략 환경 영향평가 주민 설명회를 했는데 주민 항의 후 퇴장 파행 사업장 어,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 사천시 동지역 주민 대다수 거주. 저도 그게 속하는 주민이에요.
그래서 지역 주민의 환경 주민 생활 피해 우려 일방적 강행 안 돼. 아까 앞에서 공기업의 혁신 경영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사람 중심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어떤 혁신 경영을 하려고 했을 때 그 이해관계자의 어떤 이해를 구해야 되는 게 원칙인 거죠. 그렇지만 그냥 이 사업을 위해서 편하게 이해관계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섭외한다는 것은 이에스지 경영에 맞지 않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어떤 기사들이 어, 하나만 이렇게 보고 아 이렇게 하는가 보다라고 하지 그렇게 기사를 보시면 안 되고 좀 펼쳐서 그 옆에 옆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좀 더 기사를 리서치해야지만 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스 위기 돌파는 에너지 요금을 현실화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유럽의 천연가스 위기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죠. 천연가스 공급을 제한한 러시아의 몽리로 가격이 크게 뛰고 곳곳에 수급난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 억울하지만 우리도 유럽과 글로벌, 유럽발 글로벌 에너지 가격 인상에 자유롭지는 않다는 거죠. 에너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총력전이 절실해졌다라는 거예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천정부지로 치솟는 엘엔지 현물 가격을 감안해서 동절기 천연가스 조달 비용이 증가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한국가스공사가 전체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장기 계약으로 조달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물량은 값비싼 현물로 구매, 현물 구매를 충당하는 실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대응책은 에너지 요금의 현실화다라고 했습니다. 올해 동절기 안정적인 에너지 수급을 위해서는 생산 원가를 반영한 요금 현실화가 꼭 필요하다. 전력 원가는 전년 대비 이 배 이상 상승하였으나 소비 요금은 원료비 연동제 상한제로 오 원을 올렸을 뿐인데 동절기 가격 인상이 더 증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의 행동이 바뀌어야 하고 수요를 줄여야 한다. 이를 가능케 할 열쇠가 바로 가격 조절이다. 어, 그 지금 유류세 인하로 경유의, 경유 그 기름값이 올라감으로써 우리가 뭐 여행을 가고 싶은 걸 참을 수도 있고 차를 안 탈 수도 있고 뭔가 조절이 되잖아요. 이게 그것처럼 에너지의 현실화된 우리가 이거를 나중에 정말 폭탄 어, 요금제를 맞이하지 않으려면 서서히 서서히 그 현실화된 요금을 해야지만 적용해야지만 생활이 적응이 된다라는 거예요.
원래 뭐 항상 따뜻한 물로 샤워를 매일 하고 그리고 따, 뭐 보일러만 켜면 난방이 되고 이런 집에 살다가 갑자기 에너지 값이 폭등해가지고 평소에 내던 오십 배의 에너지 요금을 내야 되면 그 가정이 붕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서서히 서서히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서 어, 에너지 값을 정상화 시켜놔야지 위기가 닥쳤을 때 그걸 대응할 수 있는 뭔가 면역력이 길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그리고 음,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어떤 나의 호주머니가 어, 따뜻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저금을 하고 어, 뭔가 자산을 투자하고 이런 거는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조금 크게 생각하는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머니 사우디와 입하진 부산 탄소 중립 기술로 승부수. 이제 이런 아까 울산처럼 뭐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공장을 많이 짓겠다 이런 정책이 아니라 정말 그 지역이 살아남기 위해서 탄소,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어떤 기술을 통해서 뭔가 그 지역을 살리는 방안을 마련해야지 지금 당장 옛날처럼 이런 방식으로 하면 그게 과연 십 년 안에 십 년까지 유지될 것인가 아닌가죠. 그래서 그런 어떤 좀 큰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 어 여기에 그 여기 지역에 뭐 그 영유아 인구가 줄고 하면서 거의 그 공립 유치원이 여섯 군데가 있는데 전체 원아가 오십 명 미만이에요. 오십 명 미만인데 지금 어 칠십팔억을 들여서 내년 구월에 개원할 어 단설 유치원을 짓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게 원아가 백이십 뭐 몇 명의 정원을 했을 때 그게 십 년을 봤을 때 그게 유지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 여기는 지금 삼 년 만에 인구가 영유아 인구가 오십 퍼센트씩 줄고 있는데 과연 지금 있는 그 병설 유치원 안에 어떤 시설을 더 좋게 해서 그 친구들을 케어해도 충분한데 또 그 예산을 들여서 어, 지었을 때 그게 지속 가능하겠냐라는 거죠. 이 모든 정책들은 이제는 좀 거시적으로 생각해서 지속 가능 그리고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지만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이걸 보고 참 놀랬어요.
어, 이상한 태풍 힌남노 발생 경로 피해 공식을 다 깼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장마 기간이 있고요. 그리고 폭염, 그 다음에 뭐 한파, 뭐 그리고 또 강우량이 높은 시기, 그 다음에 어, 이런 어떤 공식들이 있잖아요. 또 우리나라에는 이십사 절기가 있으면서 그 절기에 맞춰서 농사를 짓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는 점점 더 공식이 깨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기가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공식이 자꾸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측을 할 수 없는 일이 이제 많이 발생할 거다. 제가 그 미국의 그 시애틀에 거주하는 케이트님이 항상 이제 새벽에 그 모든 일과를 마치고 나면 출근하시기 전에 산책을 나가는데 어제는 산책을 못 갔다 하더라고요. 인근에 그렇게 가까운 곳이 아닌 곳이 지금 계속 그쪽에는 지금 산불이 일어나고 있어요. 대형 산불이. 그래서 나가면 코가 매워가, 매워서 그럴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이제는 이런 것들이 지금 어디에서 어떻게 화산 폭발하듯이 아니면 우리가 심어놓은 지뢰를 밟듯이 어디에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힌남노 어, 태풍도 지금 포항을 완전히 지금 휩쓸어 버렸잖아요. 그게 어느 지역에 어떻게 일어날지도 모르고 태풍이 어, 어디에서 발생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태풍이 일어나는 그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을 깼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보통 보면 어, 지상학계에 따르면 태풍 힌남노는 북위 이십오 도 이상에서 발생한 첫 초강력 태풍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힌남노는 지난달 이십팔 일 오후 아홉 시에 일본 도쿄 남동쪽에서 어, 해, 그 남동쪽 해상에서 태풍으로 발달했는데 태풍의 발생 지점의 위도와 경도는 북위 이십육 점 구, 동경 백사십팔 점 오 도에 해당하는데 태풍은 주로 북위 오에서 이십 도 사이에 있는 따뜻한 북서 태평양 바다에서 발생하는데 해수면의 온도가 이십육 도 이상인 저위도 지대에서도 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태풍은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나오는 잠열을 에너지원으로 삼는데 해수면의 온도가 일정 수준 이상이어야지 태풍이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바닷물이 증발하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런 공식들이 이제는 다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왜? 해수면이 상승하고 이 기류가 지금 정체전선이 어디에서 어떻게 생길지 모르니까 순환이 안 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지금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어, 그냥 기후와 관련된 칼럼, 어, 그러니까 뭔가 좀 생각할 거리가 있는 기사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어, 지정학 위기의 정치 지도자들, 그래서 어, 이제는 좀 이렇게 지리학적인 어떤 그 관점을 가지고 좀 이렇게 어, 외교 전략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야 된다라는 어, 기사를 아, 그 고려대 전 총장 염재호 전 총장님 이렇게 글이 있어서 제가 칼럼을 가지고 왔는데, 국제전에 시달려온 한반도 역사, 미중 갈등에 낀 한국 외교의 딜레마, 지정학적 위기 무시하는 국내 정치, 외교 전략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야 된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지금 뭐 현대의 전기차가 뭐 테슬라의 어떤 그 전기차보다 이제는 더 수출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미국에서 전기차, 전기차 보조금을 어, 국내 생산 차량에만 국한하겠다라고 기사가 나왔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어떻게 국제적으로 어떤 이슈가 발생할지, 그리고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 그리고 미중 간의 어떤 갈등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그리고 유럽의 에너지난이 생겼을 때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전반적인 거를 거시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뭔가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음, 이거는 <laughs> 제가 아침에 이제 사천신문의 기사를 읽다가, 제가 어제 혹시 나의 문어 선생님 넷플릭스 다큐 보신 분 있으세요? 어, 제가 어제 그 무슨 책을 읽다가 그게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어, 그 책을 읽다가 바로 그 다큐를 받아서 정말 감동이었어요. 감동이었고, 그, 그 다큐와 연결해서 이 기사를 또 만나니까 훨씬 더 이게 좀 와닿았는데, 박가시와 나팔꽃 세상 깨닫는 다양성의 가치. 생존을 위해 식물은 곤충을, 곤충은 식물을 이용, 어, 서로 윈윈하는 공진화, 놀라운 무위자연의 원리, 왕벚나무 곁에서 개요등 단풍마 방울꽃 사위질빵 선진리에서 되찾는 어릴 적 기억 속 롯데골. 자, 이건 저기 제가 사는 여기에 선진리성이란 그, 어, 곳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그 식물들을 통해서 이런 기사를 지금 음, 적으셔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어, 나의 문어 선생님에서도 그 다큐를 촬영하시는 그 분이 문어를 도와주고 문어의 위기, 문어가 어, 정말 위기 상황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어, 그거를 만약에 인간이 개입해서 그걸 도와주면 어, 네, 알겠습니다. 어, 그 자연의 어떤 그 자연의 어, 순환되는 자연의 흐름을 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그 문어를 도와주지 않는 몇 번의 어떤 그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자연은 계속 변화하면서 서로 공생하는 어떤 이런 뭔가 가치를 우리에게 아, 알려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기사를 가지고 왔고요. 어, 태풍이 지나간 자리, 제가 이 기사를 딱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그때 포항의 그, 어, 지하 주차장에서 어, 사망한 그 열다섯 살 아, 아이에 대한 기사를 제가 보고 어, 내가 지금 마음으로 이 기사를, 이 칼럼을 읽어낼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너무 편한 상태에서 내가 이 기사를 지금 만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어떤 약간 죄책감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감정이 들었지만 어, 또 우리가 음, 자연에 대한 어떤 또 가치를 새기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태풍이 가까워졌을 때 바람은 대숲을 밀고 무화과 나무와 귤나무를 사방으로 뒤흔들었다. 집에서는 모든 문이 덜컹거렸다. 비가 퍼붓듯이 쏟아져 눈앞이 캄캄했다. 내 어릴 적 내 아버지처럼 손전등을 들고 삽을 메고 집 주변과 밭에 무슨 일이 생기지 않았는지를 둘러보았다. 어, 이런 어떤 자연과 순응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어, 미리미리 뭔가 일어날 것에 어, 내가 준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했을 때 돌담이 무너졌고 나무가지는 꺾여서 땅바닥에 떨어졌다. 바질과 가지는 뿌리가 뽑혔고 마당에는 바람에 쏠려온 것처럼 낙엽처럼 나뒹굴었다. 해바라기도 비탄처럼 쓰러졌다. 어, 비는 우리가 물의 순환 초등학교 때 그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물은 어, 수증, 그 구름에서 빗물이 내리고 빗물은 땅으로 흡수되는, 땅으로 흡수돼야 되는데, 어, 네, 알겠습니다. 강남에 이번에 그 물 사태가 난 것처럼, 그리고 이번에 그 대, 그 포항에 지하 주차장에 그렇게 지금, 어, 그런 상황이 일어난 것도 마찬가지. 인간이 그 땅의 어떤 그 공간을 자본주의 어떤 논리로 그걸 다 콘크리트로 막아가지고 뭔가 이용을 해서 이 물이 갈 곳을 지금 물이 있어야 될, 물이 정말 순환되어야 될 공간들을 다 막아놔 버렸잖아요. 이 콘크리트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 재난이 일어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편안한 칼럼 속에서 우리가 계속 개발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있는 것들을 지속 가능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어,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사였습니다. 그냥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제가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나온 기후 이야기는 다음에 혹시 기회 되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는 어, 서른, 다음 주 몇 번째죠? 잠깐만요. 다음 주 서른여섯 번째 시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